짜겠다, 이거 드시는 사람.
저희 어디 가요?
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일하러 가요. <laughs> 오늘은 농사일을 한번 해보려고요. 장비를 다 챙겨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디서 작업하면 돼요? 잖아요.
사장님.
이거 어디로 가요? 교수님.
적어서. 그래도 조금만 더.
저 칼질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?
네, 잘하네요.
<laughs> 전국에 계신 혼밥족 여러분, 장수군에는 혼밥족을 위한 시래기밥? 시래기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꼭 드셔보세요. 다 이렇게 손질하고 삶고 깨끗하게 해서 그냥 넣고 밥만 지으면 된대요. 특히 변비 있는 여성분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시래기는 참 좋아요. 저도 시래기 즐겨 먹거든요. 장수에서 난 무청으로 만든 시래기. 제가 직접 썰은 시래기입니다. 이걸 드시는 분은 건강해지실 거예요. 5년 된 집간장, 내국자.
전통간장.
하나, 둘, 셋.
그만 넣어야 되겠다.
그만. 세 국자, 여러분 세 국자예요. 얼마큼?
두 국자.
하나, 둘. 묻혀요? 조물조물. 요리하는 여자예요. 한번 먹어보러 갈까요? 이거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. 둘 중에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
이게 1번이죠.
네.
맛의 차이가 확실합니다. 1번은 짜요. 2번은 굉장히 깊은 맛이 납니다. 2번이 어머니가 만드신 게 확실합니다. 맞아요?
아니요, 이거 제가 한 거예요. 아, 어떡해. 나 이제 결혼해야 되는데 요리를 못하면. 자, 300g입니다. 오! 300g!
덤을 조금 더 줘야죠.
어머님의 마음입니다, 여러분. 장수군의 어머님들은 덤을 주는 어머니, 사랑과 정성을 담는 어머니. 이걸 눌러?
눌러.
그냥 눌러요? 내려? 아, 나도 여기 들어가서 내 살이 이렇게 빠져나갔으면 좋겠다. 아, 안 돼! 홀쭉이. 아, 이게 소리 나면 된 거예요? 우와! 완성품. 이걸 넣고 시래기국을 끓여 먹으면 됩니다. 시래기국을 먹을 줄만 알았지 해보는 건 처음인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아, 손 빌 뻔했어요. 아까 칼질할 때. 어머님이 좀 해주셔가지고 다행인데 맛은 있었어요. 요리는 그냥 접어야 할란가 봐요. 똥손. 오늘은 좀 날이 아니었나? 오? 맛있네? 이게 뭐게요? 이거 맞추시는 분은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제가 뭘 하러 갈지. 장수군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빨리 해주세요.